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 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이야기는 모세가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그 정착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인가 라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 안정된 삶을 되찾게 할 때, 그래서 그 땅에서 새로운 생명들이 태어나서 이제 그들이 민족의 전체를 이루게 될 때, 오늘 이 성경 속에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어리석음을 통하여서 그들이 재앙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에서 안정을 찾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대들이 태어납니다. 이 세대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들입니다. 출애굽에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전혀 무지한 사람들은 풍요로운 시대에 어느 순간 태어나서 그들은 그 시대에 젖어서 다른 나라를 보게 됩니다.
다른 나라를 바라보니까 다른 나라의 모습 속에서 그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는 많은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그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렇구나. 시대가 변했는데 우리도 변해야지 하면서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에서 다른 나라의 모습을 본받고자 하는 어리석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시대가 변했는데 과거의 하나님, 이게 오늘 현실에 맞는 것인가? 그건 어리석은 일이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시대에 맞게끔 다른 나라처럼 시대에 맞는 선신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모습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재앙 가운데 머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과거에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고난 속에서 그날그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허락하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어둠을 벗고 희망 중에 그들은 마음의 기쁨을 안고 인생길을 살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삶의 현실은 어둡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역사 속에서 감동, 물결 속에서 적시고 살아갈 수 있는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제 다른 나라와 같은 오늘의 현실에 맞는 신들을 섬긴다? 그들은 과연 어떤 모습이 있겠습니까? 그들은 오늘 물질의 신에 사로잡혀서 어떤 모습을 드러냅니까? 치열한 경쟁 속에 살아갑니다. 치열한 경쟁은 늘 불안을 낳습니다. 마음의 평안한 날이 없습니다. 뭔가 이루어도 또 무너질까 불안하고, 그 불안감 속에 날마다 살아가다가 보면은 결국에는 실패했을 때 절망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그들이 은혜를 떠나서, 즉 하나님의 길을 떠나서 살아갈 때 그들은 재앙을 만난다라는 것은 아무도 그들을 건져줄 자가 없고 그들의 마음을 싸매줄 자가 없고 그들에게 희망을 열어줄 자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대가 변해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 분이 직장에서 동료들에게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아니 요즘과 같은 이런 시대에 예수 믿는 사람이 아직도 있느냐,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삶의 정황 속에서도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나의 길 되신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오늘을 딛고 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어떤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그들의 힘으로 극복하지 아니하면 그들은 완전 파멸입니다. 끝입니다. 더 이상 그들이 살아가야 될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이유로 인해서 오늘 이 시대에 오히려 자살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잃지 않고 하나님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시대가 변화도 세상에 어찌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시대의 흐름을 쫓지 마시고 시대가 어떠하든지 간에 은혜의 하나님을 간직할 수 있는 그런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의 목자가 되시는 길 가운데 항상 머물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목자 되셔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궁극적으로 어둠을 벗고 빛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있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망에 머물지 않고 희망 중에 살아갑니다. 이 믿음 잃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